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결정구입니다. 오버워치, 롤, 배틀그라운드, 에이펙스 레전드, 요즘 유행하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씩은 즐겨본 게임입니다. 물론 아주 재미있고 친구들과 같이 하면 하하호호 죽방이 오고 가는 게임이지만 아무래도 기본적인 피지컬을 요구하고 실력이 바로 눈에 보이는 게임이다 보니 게임을 친구와 한판 두판 하다보면 가끔 스트레스 쌓일 때도 있고 내가 분명 이 게임을 스트레스 풀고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막상 하고 있으면 말귀를 못알아 쳐먹는 우리 팀원들은 분쇄기에 넣고 갈아버리고 싶고 뭐만하면 옆에서 푹푹 한숨 쉬어대는 한숨충 친구의 식도에 염산을 부어버리고 싶지 않으신가요 허구한 날 게임에서 남의 부모님과 우리 부모님을 앞에 세워서 마치 포켓몬마냥 거칠게 싸우고 있지 않으신가요 진짜 피지컬때문에 점수때문에 스트레스를 그만 받고 싶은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킬링 플로어 2! 이젠 아무런 걱정 없이 그냥 몰려드는 좀비들을 오한마로 머리로 으깨고 더블 배럴 샷건으로 주님 곁으로 보내면서 시원하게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이 게임은 매우 고아한 게임으로 혹시라도 비위가 약하신 분들이라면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스 쌓인 데 비위가 어딨어! 그냥 토하면서 게임하세요! 자, 그럼 이렇게 에톱 솔리는 게임, 이 킬링 플로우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스트레스 해소라고 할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가 잘 풀리냐면은 제가 작년 여름에 자취방에 에어컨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더운데 하루 종일 컴퓨터를 켜놓으니 이게 자취방인지 인체 신비전인지 분간이 안갈 정도로 방 온도가 사람 신체 온도와 똑같았어서 자취방에 자러 오신 부모님도 손절하고 모텔 가서 잘 정도로 불지옥이었던 적이 있는데, 이때 당시에 너무 더워서 잠도 2시간 이상 연속으로 못 자고, 진짜 약을 안 먹고 자살을 안 하게 용할 정도로 스트레스가 만땅으로 쌓였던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어마무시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한 게임이 바로 킬링 플로어2입니다. 자! 이 정도의 스트레스는 제가 해소하는데 성공했으니 아마 승급전에서 떨어진 여러분들의 좆 같은 핵쟁이를 만나서 양악을 당한 여러분들의 오스트랄루피테쿠스급 팀원을 만나 게임을 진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정도는 가볍게 날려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장담하죠. 이 스트레스 해소기의 가격은 단돈 32,000원입니다. 엥? 32,000원이면 국밥이 다섯 그릇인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그런 생각은 온데간데 없고 쾌감이 찌든 표정으로 더블 베럴 샷건을 통해 좀비들을 주님 곁으로 사정없이 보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이 게임은 뭐 대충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겉보기에는 레프트 4 d 드 2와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음... That's no no 그냥 좀비만 튀어나오면 다 같은 게임이라고 착각하지 마시죠 이건 초특급 좀비 분쇄기 게임이니까요 이 게임이 스트레스 해소에 최적화된 게임인 이유에는 크게 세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타격감이 진짜 철권 빰싸대기를 폴 분권으로 수십 대 후려칠 만한 수준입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여태껏 킬링 플로우만큼 타격감을 뽑아내는 게임을 해본 적이 손에 꼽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운드. 적들을 죽이면 클로들은 피를 뿜으면서 죽는데 이 사운드가 정말 리얼하고 게임을 하는 내내 분위기를 고조시키기 위해서 하드락 같은 빡센 음악을 틀어주다 보니 피범벅이 되면서 미친 듯한 텐션을 부여해 줍니다. 세번째로 리얼함 적을 죽이게 되면 적의 사지가 분리가 되는데 이게 타격의 위치에 따라 타격한 힘의 방향에 따라 적의 사지가 시체가 아주 리얼하게 찢겨 나가게 됩니다. 또한 제드타임이라고 해서 적을 죽이면 일정 확률로 화면이 하얘지면서 게임이 느려지는데 이때 적을 신속하게 썰어 제끼는 맛이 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만큼 타격감이 죽여주며 덕분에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해소해주죠. Left 4 Dead 2가 그냥 커피였다면 이건 GOP입니다. 또한, 역시 스트레스 해소기 게임답게, 레포대처럼 그냥 무기 여기저기 주어서, 줏대 없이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직업군들이 존재하며 각자 고유의 능력치를 지니고 있죠. 아, 물론 직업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무기를 사용 못하는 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근접 덕후라서 적들을 썰어버리고 싶다고요 나는 총이 싫은 비폭력주의자라고요? 걱정 마세요! 우리들의 버서커에게는 좀비게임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카타나부터 소방도끼, 오한마, 양날도끼 등등 다양한 무기로 적들의 사지를 갈라버릴 수 있답니다. 만약 너무나도 큰 적이 다가와서 무서우면 어떡하냐구요? 걱정마세요! 우리 귀염둥이들에게는 요요 오한마의샷건를 장착한 분쇄기로 머리에 꿀밤을 콩 하고 몇방 놔주면 머리통이 시원하게 날아가는 모습을 볼수 있답니다 그 외에도 스바이언도로 적들을 썰어버릴 수도 있으며 전기톱으로 적들을 갈아버릴 수도 있고 폼크러셔를 들고 방패와 둔기로 적들을 후려쳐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 정 심심하면 졸라게 큰 도끼로 적의 사지를 갈라버릴 수도 있죠 어때요? 벌써 설명만 들어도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나요? 아, 칼은 좀 그렇고, 적들을 가까이서 썰려다 보니까 토악질이 몰려온다! 물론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소총을 주로 사용하는 코만도는 누구보다 어느 게임에서 쉽게 볼수 있는 소총류를 사용하여 아주 평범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ak부터 시작해서 스카 그리고 기관총으로 적들을 사정없이 찢어버릴 수 있죠 또한 킬링플로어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제드타임의 출현 확률을 높여주는 친구인 만큼 뀨 소리와 함께 슬로모션으로 적을 찢어 죽이는게 그리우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론 소총도 좋지만 역시 화끈하게 놀아야 할 때도 있는 만큼 이름만 서포터지 사실상 누구보다 상남자인 샷건을 주무기로 사용하는 서포터도 빼놓을 수 없죠 119와 112에 전화를 하면 10분 뒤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주지만 이 더블 베럴 샷건은 2초만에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누가 되었든 간에 눈앞에 보이기만 한다면 더블 베럴 샷건을 통해 한 번에 주인 곁으로 보내주십시오 만약 더블 베럴 샷건으로도 뭔가 좀 부족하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그런 당신을 위해 쿼드베를 샷건이 있습니다. 무려 4개의 총구를 이용해 우리 귀요미들의 허리를 반으로 접어버릴 수 있죠. 그만큼 엄청난 쾌감을 주는 무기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무려 20발이나 장착한 자동샷건들을 통해서 누구보다 강력한 화력으로 적들을 찢어버릴 수 있죠. 그냥 단순한 납타는 조금 심심하고 나는 뭔가 펑펑 떠지는 게 끌린다! 하는 미치광이 정크렛들을 위한 데몰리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유탄 발사기부터 C4, 너도 나도 공평하게 한 발로 알라신의 곁으로 보내줄 수 있는 강력한 알라봉! 최첨단 기술로 이루어진 소형 연발 알라봉! 누구보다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는 연발 유탄까지! 폭발광 마이클 베이의 추종자들을 위한 다양한 유탄형 무기들도 구비되어 있죠. 만약 나는 총도 별로고 유탄도 별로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들의 미치광이 방화범들을 위한 화염방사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총알에 화염을 장착한 다양한 무기들부터 방화봉의 상징 화염방사기를 사용하여 적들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면서 괴성과 함께 타들어가는 장면을 지켜보세요. 너무 화염만 있는 게 아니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첨단 무기 기술 덕분에 마이크로 웨이브를 발사하여 적들을 방사선에 노출시켜서 터트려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괴성을 지르며 타들어가는 적들이 펑펑 터져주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지켜보십시오! 또한 우리들의 저격수인 샤프시터도 빼놓을 수 없죠! 아군들이 적들이 찢어버릴 동안에 한발한발 한발 신중하게 적들의 뚝배기를 깨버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직업 중 하나입니다! 혹여나도 타격감이 구릴까봐 걸을 수도 있지만 후반 아이템인 바렛과 레이건을 들면 다른 팀원들은 열심히 도망치면서 몇 수십 발을 박아야 죽는 강력한 준보스 몹들이 발에 탄방에 뚝배기가 날아가는 상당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뭔가 권총만을 사용하고 싶다면 건슬링거를 선택하여 남자의 로망인 리볼버부터 시작해서 어느 게임에서나 볼수 있는 초특급 권총인 데저트 이글을 쌍권총으로 난사하여 적들의 머리에 한방 한방 시원하게 꽂아넣는 쾌감을 느껴보세요. 경찰 특수부대인 스와시대어 경기관총을 사용하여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잡몹들을 아이스크림 마냥 벌집을 만들어서 녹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있는 힐러인 필드메딕은 오버치 안. 나마냥 적들에게 총을 사용하면 딜이 들어가지만 특수공격을 아군에게 맞추면 힐이 들어가고 수류탄마저 힐장판인 필드에서 누구보다 팀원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는 캐릭터입니다. 만약에 아... 나는 결정장애가 있어서 방어범이 될지 오함마로 머리를 깨부술지 더블베럴 샷건으로 좀비들을 주님 곁으로 보내줄지 너도 한방 나도 한방 알라봉을 사용할지 모르겠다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각가지 캐릭터들의 특성을 쓸까놓은 진정한 부산사나이 서바이벌리스트 가 있습니다. 어느 특성에도 휘둘리지 않고 시작하자마자 주어지는 기본 무기마저 랜덤으로 지급되는 서바이벌 리스트는 진정한 결정 장애들을 위한 최고의 직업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게임의 캐릭터들은 각자 경험치를 얻는 조건이 있으며 이 조건들을 만족하여 레벨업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한층 더 강력해지게 되며 제드 타임에서 실시간으로 움직이며 음속의 소닉 체험을 좀더 강력한 공격, 좀더 강력한 폭발력, 좀더 강력한 방화 등등 여러 가지 스킬들을 통해서 좀더 창의적으로 강력하게 적들을 찢어버 수 있죠. 이제 직업과 어떤 종류의 무기를 할지 선택하셨다면 좀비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찢어버리면서 스트레스를 풀릴밖에 남지 않았네요. 게임은 아주 심플한 게임입니다. 라운드가 시작되면 적들이 몰려오고 적들을 죽여 돈을 모아 점점 더 크고 강력한 무기들로 적들을 찢어 죽이면서 살아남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점점 강해지는 적들을 상대로 살아남으면서 총 10라운드까지 가게 되면 더러운 이까놈들이 보스로 나와 연약하고 착한 문과들을 학살하려고 하는데요. 당황하지 마시고 든든한 문과 친구들 함께 우리 이과 박사님들을 열심히 이지메 해주면 어느새 짜잔 하고 보스의 사지가 분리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보스의 사지까지 분리하게 되면 어느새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지수는 바닥을 긁 것이며 킬링 플로어 2에 푹 빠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게임들이 이런 분위기다 보니 게임의 스킨들 또한 재밌는 스킨들이 많으며 짝짓기 의식이라는 이모션이 있는 만큼 그냥 교미를 제외한 인간의 쾌락을 맛보여줌으로써 검열 없이 미쳐날뛰는 스트레스를 티익스프레스마냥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게임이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설명을 들었는데 그까지 32,000원이 아직도 아까우십니까? 아니요, 절대 그러지 않을걸요. 학교에서. 직장에서, 학원에서, 게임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좀비들의 사지들과 함께 시원하게 날려줄 킬링 플로어 2. 와, 진짜 존나 스트레스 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거짓말 안 하고 저도 이거 스트레스 쌓일 때마다 켜는 게임이에요. 효과는 제가 보증드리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